네. 잘 지냈나요, 친구들? 어, 어제 정말 열심히 놀았는데 오늘 피곤하지 않았어요? 아, 그, 도훈이는 피곤했고. 준우는 어땠어요? 괜찮았어요? 준우는 정말 <laughs> 체력이 좋은 것 같아요. 하이미는? 웃음이 나오죠? 하온이는 어땠어요? 피곤했어요. 어, 좋아요. 피곤하더라도 우리 집중해서 한 십 분 정도만 집중하면 되니까 조금만 집중해서 예배 한번 드려볼게요. 말씀 제목 다 같이 보이나요? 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을 만나면 변화돼요. 어떻게 하면 변화된다고요? 맞아요. 하나님을 만나면 변화되게 됩니다. 네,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같이 읽을게요. 시작! 그가 이르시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축구 좋아하는 친구 있어요? 하임이 축구 좋아하고 하온이도 좋아하고 공놀이 좋아하는 친구들. 아, 하임이 좋아하고 하온이 좋아하고 도훈이 좋아하고 준우도 좋아하고 좋아요. 여기 앞에 보이는 이 사람은 공놀이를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축구를 정말 좋아하고 그래서 축구 선수가 되었어요. 축구 선수가 되어서 정말 유명한 축구 구단까지 들어갔는데 어느 날 교통사고에 당하게 된 거예요. 슬픈 날이죠. 정말 슬픈 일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병원에 들어가서 병원에서 잘, 좌절하고 절망하고 있었어요. 교통사고가 나서 앞으로는 축구선수가 됐는데도 축구를 더 이상 하지 못할 거라 그랬어요. 그러면 얼마나 슬펐을까요? 그쵸? 슬펐게 하고 싶은 걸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절망 속에 있는데 한 간호사가 이 사람한테 와가지고 기타를 주는 거예요. 이 사람은 지금껏 기타를 한 번도 쳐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기타를 주면서 기타 한번 쳐보라고 할 수 있다고 위로해 준 거예요. 이 사람이 기타를 쳤을까요? 안 쳤을까요? 맞아요. 간호사가 위로해 주니까 그 위로에 따라서 기타를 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못했는데 점점 점점 하다 보니까 실력이 늘었어요. 그래서 그 병원 안에 있는 사람들을 위로해 주기 시작했고요. 그렇게 위로해 주다 보니까 노래도 잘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기타도 잘 치게 돼서 정말 유명해졌어요. 어디에서? 스페인에서. 그리고 점점 유명해지다가 세계, 세계적인 무대까지 서게 되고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알 정도로 엄청 유명해지게 된 거예요. 이 사람의 이름은 여기 앞에 있는 것처럼 뭐예요?
홀리오 이글레시아스.
그렇죠. 홀리오 이글레시아스. 이 사람이 앨범을 얼마나 판매했냐면 삼억 장을 판매했대요. 입이 떡 벌어지죠. 그쵸? 비티에스가 몇 장?
이천만 장. 그러니까 이천만 장에서 삼천만 장 정도 판매했다고 하는데, 그러면 이 사람은 비티에스보다 몇, 몇 배 판매한 거예요? 그쵸. 적어도 열 배 이상 판매한 거예요. 엄청 대단한 사람이죠. 엄청 유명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처음에 뭐 하려고 했다고요? 그쵸. 축구선수. 그런데 정말 불의의 사고, 정말 좌절, 좌절하고 있을 때 간호사를 만나서 변화되게 된 거예요. 이것처럼 성경 말씀에서도 정말 힘든 상황에 있는데 하나님을 만나서 변화된 사람이 등장해요. 말씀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친구들, 지난주에 레아, 라헬, 실바에 대해서 얘기했던 거 기억나나요?
네.
그래서 야곱의 자식들이 몇 명이라고 했죠?
칠십.
그렇죠. 칠십 명까지 내려갔어요. 근데 야곱의 자식은 아들만 열두 명, 딸 하나 해가지고 이들이 점점 점점 많아져서 칠십 명까지 되고, 이 칠십 명이 점점 점점 많아져서 한 민족 이스라엘이 됐다고 했죠. 그렇죠, 준우? 네. 그럼 이게 지난주 말씀이에요. 그럼 지지난주 말씀 혹시 기억나나요? 그렇죠. 지지난주 너무 멀어요. 맞아요. 지지난주에 뭐였냐면 야곱이 형과 아빠를 속이고 축복받고 도망갔다 했죠. 그쵸? 도망을 갔어요. 누구를 속이고?
형과
그쵸. 형의 이름은 에서예요. 아빠 이름은 이삭이고, 이삭이랑 에서를 속이고 도망갔다 그랬어요. 어디로 도망갔냐면 외삼촌 라반이, 맞아요. 하임이 말대로 외삼촌의 집으로 갔어요. 그래서 외삼촌의 이름은 라반이었어요. 이렇게 라반 집으로 도망갔는데 라반 집에서 도착해서 외삼촌 밑에서 정말 부유하게 살았어요. 점점 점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자식들도 많아지고 재산들도 정말 많아졌어요. 종들도 생겼고요. 자기의 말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생겼어요. 그런데 야곱은 어디 있을까요? 보면 고민에 빠져 있어요. 그쵸? 재산도 많고 자식도 많고 아내도 있고 행복해야 되는데 고민에 빠진 거예요. 왜 고민에 빠졌냐면 야곱이 집으로 돌아가고 싶었어요, 이때. 그런데 친구들 생각해보세요. 집으로 돌아가면 누가 있죠?
그래서
그렇죠. 에서가 있죠. 아빠도 있고. 그런데 야곱이 형한테 어떻게 했죠? 그렇죠. 속였어요. 그럼 형이 지금 화가 나 있을까요? 아니면 야곱을 용서했을까요?
화가 나 있,
용서했을 것 같고 화가 나 있을 것 같죠? 에서가 화가 나 있었을 거예요. 야곱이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이렇게 결심을 했는데 한 종이 와서 이렇게 얘기해요. 형 에서가 지금 사백 명의 사람들을 이끌고 여기를 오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야곱은 어땠을까요?
무서웠어.
그렇죠. 무서웠겠죠. 그렇죠. 엄청 무서웠겠죠. 그래서 지금 야곱 표정 봐요. 어떻고 있죠?
네.
그쵸. 놀라고 당황하고 하임이가 똑같이 표정을 지어줬어요. 엄청 당황했을 거예요. 이때 그래서 야곱이 정말 근심을 하게 돼요. 재산도 많고 자식도 많고 종들도 많은데도 불구하고 형이 자기를 사백 명을 이끌고 사람들을 이끌고 온다고 하니까 정말 근심에 빠져 있는 거예요. 이때 야곱이 하나의 꾀를 생각해냈어요. 하나의 꾀를 생각해냈는데 그것은 뭐냐면 여기 보면 형들에게 자기의 가족들 그리고 자기가 지금까지 모은 그 모든 재물들 있죠. 그것들을 형한테 먼저 다 보내면 형이 마음이 풀릴 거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풀렸을까요? 안 풀렸을 것 같죠? 근데 야곱은 이런 꾀를 낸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항상 전도사님이랑 이렇게 성경 인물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어, 성경 인물들보다 우리 친구들은 더 항상 지혜롭게 대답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예, 옛날에도 얘기할 때 선악과를 따먹었을까요? 안 따먹었을까요? 하면 우리 친구들은 안 따먹었을 거라고 얘기를 하고 지금도 야곱같이 행동을 하지 않았을 거라고, 그쵸? 야곱같이 이렇게 가족들을 다 보내고 재산들을 다 보내더라도 에서는 용서하지 않았을 것 같죠? 맞아요. 그래서 야곱은 자기 가족들이랑 재산을 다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걱정하고 근심을 하게 돼요. 이때 얍복강에서 가족들을 다 보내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요. 사진을 보면 한 사람이랑 씨름을 하게 돼요. 한 사람이랑 씨름을 하게 되는데 야곱이 얼마나 끈질기게 씨름을 했냐면 이렇게 밤에 씨름을 시작해서 날이 샐 때까지 씨름을 했대요. 그러니까 엄청 몇 시간 동안이나 씨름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 한 사람이 야곱이 자기를 놔주지 않자 어떻게 했냐면 야곱의 엉덩이 뼈를 부러뜨렸어요. 그런데 놔줬을까요? 안 놔줬을까요? 야곱이? 어땠을 것 같아요? 그쵸. 안 놔줬어요. 엉덩이 뼈가 부러졌는데도 엄청 끈질기게 붙잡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 한 사람이 야곱한테 이렇게 물어봐요. 너 이름이 무엇이니? 이렇게 얘기하니까 야곱이 저는 야곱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한 사람이 뭐라고 말했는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내가 하나님과 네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습니다. 누구랑 겨뤄요?
그렇죠. 하나님이랑 겨뤘다는 거예요. 시간이 흐른 뒤에 야곱은 자기가 씨름했던 사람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하나님이랑 씨름해서 자기가 이겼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대면했는데도, 하나님이랑 이렇게 싸웠는데도 내가 살았구나, 정말 감사하다라는 생각에 이 지역의 이름을 브니엘이라 그래요. 브니엘이라는 뜻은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지금 야곱이 다리를 절고 있죠? 맞아요. 이때 엉덩이 뼈가 부러져가지고 야곱은 절음발이가 됐어요. 야곱은 이때 아까 성경 말씀 읽어본 것처럼 야곱의 이름을 더 이상 야곱이라 하지 않고, 그쵸, 이스라엘이라고 한다 했죠. 야곱의 이름이 이때 이스라엘로 바뀌어요. 야곱이 정말 근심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찾아오셔가지고 만나주시니까 이름도 바뀌게 되고 이 모든 상황도 해결됐어요. 그래서 에서랑 만났을 때 에서가 야곱을 죽이지 않고 오히려 집까지 갈 때 호위를 해줘요. 그때는 강도도 많고 위험한 지역이었기 때문에 야곱이 집으로 온전히 돌아갈 수 있도록, 안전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는 역할을 해요. 에서가. 하나님이 만나주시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친구들, 그런 질문. 아까 전도사님이 말을 했는데 여기는 이 한 사람은 누구라 그랬죠? 그쵸. 맞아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야곱이 두려움에 빠져있고 근심에 빠져있으니까 찾아오셔서 야곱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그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에 보면 야곱에게만 찾아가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한테도 찾아오신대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기쁠 때 있죠. 기쁠 때. 기쁠 때 함께 기쁘시길 원하시고 슬퍼하고 있을 때 함께 슬퍼하길 원하세요. 맞아요. 그래서 어제 우리 친구들이 함께 놀았잖아요. 그때도 아마 하나님도 우리들과 함께 놀고 계셨을 거예요. 하나님은 항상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계시고 함께하길 원하세요. 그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의 인생이 변화되게 돼요. 야곱을 보면, 친구들 보세요. 야곱의 이름의 뜻이 속이는 자예요. 야곱 뜻이 뭐라고요?
네.
네, 속이는 자라는 이름이에요. 그래서 평생 속였어요. 형 에서를 속이고 아빠 이삭을 속여서 축복을 받고, 그쵸? 속이니까 어떻게 해요? 도망가게 되는 거예요. 맨날 도망자의 인생을 살았어요. 맨날 속이는 인생을 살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니까 어떻게 변화돼요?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어요. 이스라엘이란 이름의 뜻은 앞에서 보는 것과 같이 하나님이, 맞아요, 다스리신다. 맨날 속이는 인생이었는데 하나님이랑 이렇게 만나게 되니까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인생이 됐어요. 정말 복되고 축복받는 그런 인생이 된 거예요.
그림에서 보면 야곱은 정말 많은 재산도 있고 아들들도 있고 뭐지? 아내도 있었지만 근심이 있었어요. 그 근심을 해결해주지 못해요. 돈도 해결해주지 못하고 사람도 해결해주지 못해요. 그런데 이 근심을 누가 해결해줬다고요? 맞아요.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 거예요. 돈으로도 해결 안 되는 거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똑같아요. 주변에 있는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 그리고 전도사님, 심지어 부모님도 해결해 주지 못하는 문제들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에게. 그런 문제들을 누가 해결해 주실 수 있다고요? 맞아요. 하온이가 예수님이라고 했는데 예수님도 맞고 하나님도 맞아요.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어요. 공부하는 게 혹시 너무 힘든 친구들이 있나요? 그쵸? 친구들이랑 관계하는 게 너무 힘든 친구들이 있나요? 없어요? 잠자는 게 정말 힘든 친구 있나요? 하온이, 하임이? 어제 준우랑 얘기를 해보니까 준우가 저녁에 자는 게 너무 힘들대요. 잠이 잘 안 온다고 하니까 우리 친구들 같이 기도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봐봐요, 친구들. 잠을 잘 못 자겠고 공부를 잘 못하겠고 친구들이랑 관계를 잘 못하겠는 이 모든 것들 있죠. 이 문제는 친구한테 얘기하면 해결이 될까요? 엄마한테 얘기한다고 해결이 될까요? 맞아요. 해결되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모두 다 알고 있죠. 이거는 하나님이 해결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면 이 문제가 모두 해결이 될 거예요. 네, 그럼 말씀을 맺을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걸 배웠어요. 사백 명을 이끌고 야곱에게 오는 형을 보면서 야곱은 두렵고 근심에 빠졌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니까 그 근심이 없어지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기도할 때 만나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또 언제 만나주냐면 성경을 읽을 때 만나주세요. 아까 부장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광고한 거 있죠? 이번 주부터 뭐 한다고요? 맞아요. 성경 쓰기 한다고요. 우리 친구들이 성경을 이렇게 열심히 쓰면 하나님이 그때마다 만나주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성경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만나주실 거예요. 전도사님이랑 매주 약속한 만큼 이렇게 성경을 쓰다 보면 상품도 받겠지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하는 거예요. 돈으로도 사람으로도 해결하지 못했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거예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힘쓰면서 기도하고 성경 읽고 성경 쓰는 우리 어린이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오늘 무슨 날이에요?
부활절.
맞아요. 어제도 열심히 대답했는데 오늘도 열심히 대답하네요. 좋아요. 오늘은 부활절이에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다시 사신 날이에요. 질문! 누구 때문에 죽으셨을까요?
때문에.
맞아요. 우리 때문에 죽으셨어요. 그러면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러면은 기쁜 날이에요? 슬픈 날이에요? 그렇죠. 기쁜 날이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만나러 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야곱 만나니까 인생이 바뀌었죠. 예수님이 우리를 만나러 오신 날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니까 정말 기쁜 날인 거예요. 그래서 이 기쁜 마음을 가지고 예배 끝나고 나서 나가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할 거예요. 네, 계란을 나눠주면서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하면서 계란을 나눠줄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걸 알까요? 모를까요? 그렇죠, 모르죠. 어제 우리 친구들 즐거웠나요? 즐거웠죠. 천국은 그런 거랑 같아요. 천국은 우리 친구들이 어제 전도사님이랑 같이 놀 때 정말 재밌었잖아요.
그거보다 더
네?
그거보다 더 좋은.
그쵸? 천국은 하임이가 말한 대로 어제 우리 같이 논 것보다 더 좋은 곳이에요. 그런데 저 밖에 있는 사람들은 천국을 몰라요. 더 좋은 거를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미 천국을 누리고 있고 우리는 기쁘고 행복하니까 다른 사람들도 이 천국을 알고 이 기쁜 마음을 알 수 있도록 우리가 계란을 들고 나가는 거예요. 알았죠? 계란을 들고.
근데 왜 하필 계란이에요?
왜 하필 계란이냐고요? 계란은 생명을 의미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계란을 들고 나가는 거예요. 알았죠? 네. 그러면 오늘 예배 끝나고 다 같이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을 전하고 하나님을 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 만나고 예수님 만나면 인생이 변화될까요? 변화되지 않을까요? 맞아요. 다 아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 만나면 인생 변화돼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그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 예수님 만날 수 있도록 우리가 중간에서 계란을 나눠주는 거예요. 알았죠? 네. 그러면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도선 할까요? <laughs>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만나주세요. 삶에서 어려움과 힘든 일이 있을 때 야곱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성경 읽을 때마다 우리와 만나주세요. 오늘 함께 현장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린 우리 모두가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 웃고 행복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한 주 동안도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성경 쓰기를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예배는 이걸로 마무리했고요. 그리고 앞으로 성경 쓰기 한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이미 설명 들은 친구들도 있을 텐데 여기 앞에 한 장 넘겨보면 여기 도장을 찍는 란이 있어요. 여기 포켓몬 캐릭터를 이렇게 이쁘게 해놨는데 여기다가 네, 매주 하고 나서 그거에 맞는 도장을 찍어줄 거예요.
그러면
누가? 전도사님이 찍어줄 거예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지금 보고 있는 친구들은 전도사님이 직접 찾아가서 책을 전달해 줄 겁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매주마다 보고 전도사님이 매주 가서 도장을 찍어줄 거예요. 현장에 있는 친구들은 언제 해야겠어요?
매주.
그렇죠. 매주 해서 갖고 오는 겁니다. 갖고 와서 전도사님 도장 찍어줄 거예요. 알겠죠, 준우? 네.
여기다가 두면 안 돼.
네?
여기다가 둬도
도장을 주면 안 되냐고요?
아니, 저 공책을 여기다가 둬도 돼.
안 돼요. <laughs> 아, 공책을 여기다 둬도 되냐고요? 그래서 교회 와가지고 할 수 있으면 두고 다녀도 돼요. 네. 그러면 우리 말씀 재밌게 한번 써봐요. 네. 지금은 한 주씩 할 건데, 한 주에 하나씩 할 건데, 우리 친구들이 좀 적응되면은 뭐 한 주에 세 개씩, 네 개씩 이렇게 많이 많이 할게요. 이거 다 하면은 상품이 있으니까 꼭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일단 하나 더 해야지.